거인의 힘 무한 능력 앤서니 라빈스의 12단계 목표 설정 워크샵 중 오늘은 다섯 번째입니다. 이미 갖고 있는 중요한 자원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건설 프로젝트를 시작하려면 먼저 어떤 장비를 갖고 있는지 알아야 하듯이 미래에 대한 활력 넘치는 비전을 건설하려면 자신이 가진 능력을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다. 갖고 있는 기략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 성격, 특성, 친구, 경제적 능력, 교육, 시간, 에너지, 그 밖에 어떤 것이든 좋다. 장점, 기술, 자원, 도구 등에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보라. 12단계 목표 설정 워크샵 중 오늘 다섯 번째입니다. 이미 갖고 있는 중요한 자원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건설 프로젝트를 하려면 먼저 어떤 장비를 갖고 있는지 알아야 하듯이 미래에 대한 활력 넘치는 비전을 건설하려면 자신이 가진 능력을 정확히 파악할 필요가 있다. 갖고 있는 기략들의 목록을 만들어라. 예를 들어서 성격이나 특성, 친구, 경제적 능력, 교육, 시간, 에너지, 그 밖에 어떤 것이든 좋다. 장점, 기술, 자원, 도구 등에 어떤 것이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